안녕하세요. 민들레 공방입니다. 마크라메로 무지개를 만들어 볼게요. 면색실, 굵은 로프, 모양 비즈, 투명 낚싯줄이 들어있습니다. 굵은 로프를 규격에 맞게 잘라주세요. 각각의 로프에 색실을 감아서 반원 모양을 만들어주면 무지개가 될 거예요. 색실을 감을 범위를 표시할 안내선을 그려줄 거예요. 최대한 보일 듯 말 듯하게 연한 색으로 그려주세요. 이 선은 대략적인 참고용이고 절대적이진 않아요. 사람에 따라 작업할 때마다 힘 조절이나 색실의 두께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먼저 제일 안쪽 첫 번째 색을 감고 대보고 맞춰가면서 작업해줍니다. 가장 안쪽 보라색부터 만들게요. 색실의 끝을 사선으로 안쪽으로 1cm 정도 넣고 굵은 로프와 함께 감아줍니다. 한 손에 색실, 한 손에 굵은 로프를 잡고 굵은 로프 쪽을 돌려주는 게 실도 꼬이지 않고 편하게 감으실 수 있어요. 되도록이면 촘촘하게 감는 것이 좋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힘주어서 세게 조이면서 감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로프의 흰색이 보이지 않게 틈 없이 느슨하지 않을 정도로만 감으시면 된답니다. 계속해서 감아주세요. 표시해준 선까지 다 감아줬으면 이제 마무리를 해줄게요. 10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마지막엔 약간 여유를 주어서 한 바퀴 감아주세요. 실 끝을 여유있게 감은 실 안쪽으로 넣습니다. 느슨했던 실을 짱짱하게 한 바퀴 더 감아주세요.
남은 실을 쭉 당겨줍니다. 감아진 실 안쪽으로 색실이 들어가 있어요. 남은 실은 잘라줍니다. 이 매듭 부분은 마감할 때 모양 뒤쪽으로 붙여서 안 보이게 될 거예요. 무지개 한 줄이 완성되었어요. 무지개의 두 번째 줄을 만들 차례입니다. 보시면 처음에 표시해둔 선과 높이가 달라졌어요. 꼭 똑같이 맞지는 않으니 단계마다 직접 대보시면서 길이를 맞춰줄게요. 감는 방법은 같아요. 색실의 끝을 사선으로 안쪽으로 1cm 정도 넣고 굵은 로프와 함께 감아줍니다. 한 손에 색실, 다른 손에 굵은 로프를 잡고 굵은 로프 쪽을 돌려주는 게 실도 꼬이지 않고 편해요. 로프의 흰색이 보이지 않게 감아주세요. 어느 정도 감아지면 첫 번째 줄에 한번 대보세요. 조금 모자라면 더 감아주시고요. 로프로 반원을 만들었을 때 같은 선상에 있으면 다 된 거예요. 마지막엔 약간의 여유를 주어서 한 바퀴 감아주고 실 끝을 여유있게 감은 실 안쪽으로 넣습니다. 느슨했던 실을 짱짱하게 감고 남은 실을 쭉 당겨줍니다. 잘라서 마무리해주세요. 무지개 두 줄이 완성되었어요. 나머지 네 줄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진 무지개를 글루건을 이용해서 한 줄 한 줄 붙여줄게요. 서로 닿는 면에 글루건을 얇게 발라서 붙여주는데요. 이때 너무 두껍게 바르면 글루건이 삐져나올 수 있으니 서로 닿는 면에만 얇게 발라 붙여줍니다.
매듭이 있는 쪽을 뒷면으로 정하고 뒷면에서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색깔이 끝나는 양 끝쪽 위치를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전부 붙여준 다음 굵은 로프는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모양 비즈를 달아서 무지개를 꾸며줄게요. 무지개의 뒷면에서 작업합니다. 낚싯줄을 바늘에 끼워 모양 가운데에 연결하고 비즈를 달아줍니다. 가운데에 낚싯줄을 끼워 고정하고 아래로 줄줄이 장식을 달아줄게요. 바늘 대신에 글루건으로 낚싯줄을 고정해도 돼요. 마찬가지로 낚싯줄로 벽걸이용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가운데에 낚싯줄을 끼워 넣고 매듭지어 마무리합니다. 무지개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들레 공방이었어요.